오늘 주시는 좋은 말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우리 옆에 사람 박수 치시고 인사하시면서 <laughs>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어, 자리에 앉으실 때 오늘은 오늘까지만 봐주고 여기 이렇게 북 패인데 있죠? 패인데 마지막 의자까지만 앉고 그 뒤로는 앞으로 당겨서 앉으세요. 이제 내일부터 만약에 내일도 그 뒤로 앉으면 발전기금 천 원씩 받을 테니까 그거 딱 앉아서 그 앞으로 앉아서 이렇게 가깝게 앉으시면 되겠고요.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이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할 짓인가? 같은 예수님인데 죄 없으신 예수님을 죽여야 할 사람으로 본다. 아, 진짜 이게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을 보세요. 이렇게 쓰여진 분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시작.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 연약함을 체휼하지 않은 자가 아니오 모든 일에 오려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되 뭐는 죄가 없으신 분을, 죄인도 죽이면 안 되는데 죄가 없으신 분을 죽이는데 그것도 누가 죽여? 에? 대제사장, 응. 또 서기관들이. 야, 이거 나 진짜 신기하네. 예, 그런데 이게 있을 수 없는 일이 예수님 죽으시는 일로 보면은 너무 마음 아픈 일인데 그 너무 마음 아픈 일 뒤를 보면 우리의 구원이 있으니 이것도 진짜 신기하네. 그러니까 예수님이 왜 죽어야 되냐 그것만 보면 이거 진짜 있을 수 없는 일인데 그러므로 우리가 구원받는다 보면 그것도 인간사라는 게 이렇게 간단하지가 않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해 못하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 눈으로만 보니까 그래. 먼 눈으로 못 보고 하나님. 그러니까 이 안 좋은 일이 그냥 안 좋은 일로 끝나는 게 아니고 그 뒤에도 반드시 뭔 일도 있다. 좋은 일도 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예를 들어서 아팠어요. 뭐 많이 오겨요. 많이 오잖아. 기도 제목이 암이 걸렸어요. 그러면 암이 걸리면 잘 된 거예요? 안 된 거예요? 에? 안 된 거지. 안 된 거지. 그런데 이 암이 안 된 건데 왜 걸릴까? 이게요, 암이 안 걸리면은 괜찮을 줄 아는데 암이 안 걸리면, 암이 걸리게 살았는데 안 걸리면요, 그 죽는 줄을 모르는 거 죽는 거예요.
암이 걸림으로 아 이렇게 살면 죽는구나, 내가 바꿔야 되는구나, 그거를 깨닫게 해주는 게 암이라니까. 그러니까 내가 암이 걸리니까 암으로 죽는 줄 알았는데 암이 안 걸려도 암 걸리게 살면 죽는다니까. 아 그러니까 병이 암이 뭐든지 그것이 나의 삶을 뭐, 뭐 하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바꾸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항상 이 세상이라는 게 이렇게 다 어, 네 박자로 좋은 거 뒤에 좋으면 일 등, 시작. 이 등, 삼 등, 사 등. 그러니까 진짜 이 인류가 시작된 이래 최고로 안 좋은 거 일 등이 뭐예요? 죄 없으신 예수님 십자가에 죽이는 거야 이게. 그런데 아 이걸 계속 열어다 봤더니 인류 역사에 최고 아름다운 게 뭐예요? 우리 같은 죄인이 구원받아서 천국 가는 거요. 그런데 그 우리 같은 죄인이 구원받아 천국 가기에는 뭐가 필요했어? 최고 안 좋은 일이 필요했다 그 말이야. 아, 이게 뭔 말인지는 이제 알아듣고는 있죠. 이야, 최고 안 좋은 일을 통해서 최고 좋은 일이 나오는구나. 시작. 이거는 이제 예수님과 우리의 구원의 연관이고, 오늘 여러분의 삶을 살다 보면 이것이 무슨 질병이든 사업의 어려움이든 뭐든 간에 안 좋은 일이 생기죠. 그 안 좋은 일이 또 뭔 일로 바뀌어지면, 좋은 일로 바뀌어지면 그것이 꼭 안 좋은 것이 아니다 그 말입니다. 이 절로 넘어갑니다. 민요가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말자 하더라. 그러니까 그때나 지금이나 사람들이 막 들고 일어나는 건 상당히 신경을 쓰나 봐. 저기 이천 년 전인데 지금도 민요가 나. 그 민요가 태극기냐 촛불이냐. 에? 그죠? 지금도 계속 계속 어? 뭐, 뭐, 뭔 부대도 일어나고 태극기 부대도 일어나고 또 뭔 부대도 일어나고 촛불 부대도 <laughs> 일어나고. 예, 근데 항상 중요한 거는 예, 태극기를 들고 나오든 촛불을 들고 나오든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배후에 누가 역사하시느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예, 촛불 뒤에 누가 역사하느냐, 태극기 뒤에 누가 역사하느냐, 중요한 거예요. 그 뒤에 누가 역사하느냐. 지금 아, 이게 지금 봐도 항상 둘로, 둘로 나뉩니다. 지금 여기서도 어, 이렇게 나뉘듯 좀 있으면 또 나뉘어요. 자, 삼 절로 갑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한, 한센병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원래 저런 집에서 식사하면 돼요, 안 돼요? 응? 좀 이상하잖아, 그죠? 예, 그런데도 주님은 가서 잡숴 안 잡숴? 예, 그냥 오늘 한번 새벽 기도할 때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주님 식사 대접할 테니까 한번 오세요. 이렇게 한번 해봐봐.
예, 지금 주, 주님은 지금 뭐 식사하러 다니실 주님은 아니지만 살아 계실 때는 꽤 다녔어요. 왜냐하면 한센병 환자는요 접촉하면 안 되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따로 따로 이렇게 격리해서 사셨어요. 근데 그 집에 뭐를 먹으러 가? 식사를 먹으러 가. 그러니까 주님은 한센병 환자가 초대해도 오신다. 죄인이 초대해도 오신다. 그러면 한센병 환자가 초대해도 오시고 죄인이 초대해도 오시는데 여러분은 초대하면 오시겠어 안 오시겠어? 오시지. 그런데 안 오셔? 초대를 안 온 거예요. 내가 주님을 초대를 안 온 거예요. 예. 자, 식사를 이제 하십니다. 그러니까 그 집에서 식사하는 그 식사가 겉으로 보면 왜 저런 데서 식사를 하시지? 그런데 또 들여다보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 집에서. 삼 절 다시 띄우세요. 예수께서 베다니 한센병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리고 예수 머리에 부으니 어떤 사람들이 분내어 서로 말하되 무슨 의사로 이 향유를. 자, 보세요. 또 두 사람이 부딪힙니다. 옥합을 깨서 주님께 드리는 사람, 왜 허비하냐고 열받는 사람. 아까도 아까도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일에도 그렇듯이 이것도 항상 사람은 부딪혀. 시작. 응. 항상 내우간이도 부딪혀. 옳고 옳아서 부딪히면 일 등, 그르고 그르서 부딪히면 사 등. 하나는 옳고 하나는 그르고 하나는 옳고 하나는 그르면 응. 응. 뭔 말인지는 알겠죠? 잘 모르는 것 같으네. 예. 내오간이 옳고 옳으면 일 등. 음, 아니, 하나 안 하나 뭐 다 알 테니까. 근데 제가 요새 이게 자꾸 느끼는 건데, 예, 어제도 제가 얘기했는데, 여러분 계속 바가지 긁는 아내가 나서 그냥 그렇게 나한테 친절하게 잘해주는 앞집 아줌마가 나서, 에? 에? 되돌려서 그렇게 나를 힘들게 하는 신랑이 나서 그냥 나만 보면 그렇게 잘해주는 앞집 아저씨가 나서 왜 대답을 아니요? 에? 에. 다시 돌려서, 에. 그렇게 나를 힘들게 하는 자식이 나서 아무 관계도 없는데 나한테 그렇게 잘해주는 걔가 나서. 옛날에는 피는 물보다 진하다. 그래서 이 가족과 혈족이 굉장히 강력하게 갔는데 언제부턴가 언제부턴가 이제는요, 가족이고 그것도 중요하지만요, 서로를 힘들게 하면 안 돼요.
지금은 힘들게 하면 안 된다. 시작. 예. 그러니까 신랑이 밥 달라고 할 때 아내가 자꾸 짜증내면요, 그냥 가서 먹고 오세요. 딴 데 가서. 예. 이 옆에 내가 지금 밥도 안 해주고, 그거 옛날 우리 아버지 때 얘기야. 지금은 계속 그러면요. 그래서 여자 중에 제일 싫어하는 남자가 삼식이래잖아. 뭔 시기? 삼식이. 아니 그 말도 제가 볼 때 일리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은 사람들이 그렇게 힘들게 살으려고 안 해요. 그래서 늘어나는 게 황혼 이혼 같아요. 아니 이제 팔십 먹어서 이혼하면 뭐 하겠어요? 에이씨, 그래도 뭐하게 사는 게 낫다. 내가 편하게 사는 게 낫다. 아하, 그래서 절대 뭐 하지 마라? 부딪히지 마라. 절대 부딪히지 마라. 시작. 어, 시작. 그래요. 무조건 부딪힐 상황이 오면 피했다가 부딪히지 말고 얘기하세요. 성질 내고 하지 말고. 여기, 여기서 계속 부딪히잖아. 여기도. 예, 자, 한 사람은 왜 허비하냐? 그 가룟 유다요. 예. 마리아는 옥합을 깨. 예수님은 그게 허비가 아니고 장사라고 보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절 가보세요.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 이상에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게도 하며 그 여자를 뭐 하는지라. 그러니까 저 유다가 내가 볼 때 머리가 비상해요. 벌써 견적이 탁 나오잖아. 에? 향유를 딱 보더니 이걸 얼마나 받겠네. 삼백 데. 여러분 그거 쉬운 게 아니에요. 그것도. 어? 저거 얼마나 한다냐? 몰라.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다 그렇게 말하지. 삼백 데나리온은 바꿨는데 이렇게 이게 견적이 딱 나온다는 게 이게 대단한 거라니까. 예? 그러니까 한 데나리온은 남자 장정 하루 품이란 말이요. 예? 그러면 요새 하루 일당이 한 십오만 원, 이십만 원 받는다고 치면은 이게 삼백이면 육천만 원이요. 원형 진짜 이, 이 말도 일리가 있잖아, 그죠? 어떻게 발 한 번 씻는데 육천만 원을 투자하냐고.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해도 그 말이 맞을 수도 있. 근데 이 사람이 지금 뭘 몰라? 이게 지금 발 씻는 게 아니야, 이놈아. 뭐 하시는 거지? 장례 치르는 거야, 장례. 예, 예, 장례. 예. 그 다음에 예수께 가라사대 가만둬라. 너희가 어찌하여 저를 괴롭게 하느냐. 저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 항상 너희와 함께 있잖아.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지만 나는 너희와 함께 있지 아니하니라. 저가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뭐를 장사를 미리 준비하느니라. 왜 그러냐면 예수님 돌아가시고 나면 장례를 치르죠. 그런데 장례 치르기 위해서 또 향품을 준비해 간 여자들이 있잖아. 그죠? 근데 그걸 써먹을 수가 없어. 왜? 예수님 뭐 하셔가지고? 부활하셔가지고. 그러니까 예수님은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장례 치르면 안 되고 언제로 해야 돼? 산채로. 그걸 어떻게 알겠어요?
그걸 누가 어떻게 알겠어요? 그거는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사실은 마리아도 몰라. 다만 뭐가 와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냥 감동이 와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감동이. 감동. 그것도 누가 감동을 준 거예요? 하나님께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그냥 온 게 아니고, 예, 요것도 뭔가 이게 세팅이 됐단 말이에요. 이게 세팅이. 이게 지금 가정적으로 이게 지금 마리아거든. 마리아. 그런데 예, 신기한 게 뭐냐면 예, 삼 절로 올라가 보세요. 예수께서 베다니 한센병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 한 여자가, 그렇죠? 한 여자라고 했죠? 저게 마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 절을 가보세요. 예, 예수께서 베다니 문둥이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저기도 한 여자라고 했죠? 마태도 한 여자, 마가도 한 여자. 그런데 요한복음 십이 장 삼 절로 가보세요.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요한만 이름을 밝혀요. 요한만. 그러니까 마태도 그냥 한 여자라고 얘기하고 마가도 한 여자라고 얘기하고 누구만? 요한만, 요한만 마리아라고 밝혀. 아하. 그런데 이것만 이것만 그런 게 아니고 어떤 사람이 분낸다고 할 때 분을 낸 게 누가 분냈는지 아무도 몰라. 요한만 밝혀. 요한복음 십이 장 사 절입니다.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롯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그러니까 아까 화낸 사람이 누군지를 몰랐어. 마태도 마가도 누구만 알려줘? 요한만. 아, 더 신기한 것, 요한복음 육 장 칠십 절을 가보세요. 예수께서 대답하시 내가 너희 열두를 택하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하시니 이 말씀은 가로 시몬의 아들 유다. 저것도 요한만 얘기해요. 아, 그러니까 진짜 요한이 뭐 한 사람이다? 신령한 사람이. 진짜 요한. 다른 제자들은 구분을 못 하는데 요한만. 그 요한은 그러면 여러분 이게 중요한 게, 만약에 예를 들어서 목사님을 초빙한다면 마태 목사 부르겠어, 마가 목사 부르겠어, 요한 목사 부르겠어? 그렇지? 그래서 이름 봐봐. 다 이름 질 때 마태라고 이름 진 사람 있나? 마가, 누가 잘 안 지어. 요한이라고만 지어. 지금 우리 교회도 요한이 몇 명 있잖아. 왜, 왜 이름을 그렇게 짓까? 왜? 그 좋으니까 그렇지 않을까? 그죠? 유다라고 이름 진 사람 봤어? 있어, 구약에는. 그런데 언제부턴가 가룟 유다가 나온 뒤로 뭔 이름을 안 지어? 유다라는 이름을 안 지어. 이렇게. 아, 그러니까 이름도 그렇게. 아, 참 이 요한이 요한이 참 대단하다. 그러니까 똑같은 걸 봐도 음, 가룟 유다가 보는 것과, 그런데 이게 왜 이딴 짓을 하냐? 이게 간단합니다. 이게 예, 간단해요.
요한복음 십이 장 육 절을 가보세요. 왜 이, 이런 사단이 생겼는지. 요한복음 십이 장 이렇게 말하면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저는 뭐라? 도적이라. 돈궤를 맞고 거기 넣는 것을 저것 때문에 화를 내고 구제하자고 핑계를 댄 거예요. 그러니까 구제하는 건 구제를 하는데 구제하면서 뭐 하려고? 빼먹으려고. 저것이 이천 년만 전에만 그런 게 아니라 지금도 수두룩합니다. 하나 진짜 신기해. 아, 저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구나. 이걸 보면서도 못 깨닫냐? 자식아. 아, 이거 막 이름이 여기까지 떠오르는데 내가 참고 얘기 안 하는 거야. 그냥 너 들으라고. 이거 깨달으라고. 이게 네 얘기인 건지 모르겠냐? 아유, 막 정치판에도 여기까지 떠오르고 교단에도 여기까지 떠오르고 교회에도 여기까지 떠오르고 막 좀 더 있다가 얘기해버릴 거야 내가 이제. 지금은 좀 참았다가 나중에 그게 누구였고 그게 누구였고 그냥 다 얘기, 요한같이 얘기해버려야 돼. 응? 여기 있잖아. 요한 다 얘기했잖아. 그게 누구라고? 가롯 유다라고. 뭐, 뭐 하려고 했다고? 돈 빼먹으려고 그랬다고. 응? 아이고 진짜. 그러면 또 하이 설교할 때 자기 얘기했다고 할 것 같아서 내가 참고 얘기 안 하는 거예요. 받아먹은 경험이 과거가 있으면서도 그걸 그렇게 못 깨닫나? 그 결과가 어떻게 될지를 그걸 다 이렇게 성경을 보면서도 그래도 못 깨닫나? 안타까워서 그래. 안타까워서. 자, 십 절로 넘어가면 열둘 중에 하나인 가롯 유다가 예수를 이제 뭐 받아가지고? 열 받아가지고. 지금 마가는 그 표현이 그 표현이 조금 그래. 그냥 마가는 좀 두리뭉실해. 갖고 열 받아가지고 누구한테 가? 어? 띄우세요. 예, 넘겨주려고 제사장들의 가매 <laughs> 저희가 듣고 뭐하여? 기뻐하여 뭐를? 돈을 주기로 약속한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 다 뭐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에? 돈 때문에. 다 돈 때문에 그런다. 시작. 어, 다 돈 때문에. 다 돈 때문에 그런다. 예수님 돌아가시는 것도, 가룟 유다가 저렇게 하는 것도, 지금도 다, 다 뭐에 연관이 돼서. 그래서 주님이 그런 말 하잖아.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그러니까 딱 사람은 둘로 나뉘어. 하나님 붙어 사는 사람, 돈에 붙어 사는 사람. 심지어는 교회를 나오는 것도 뭐 때문에 교회를 나와요? 돈과 관계돼서 나오는 사람도 많습니다. 왜 큰 교회가 부흥하는 줄 아세요?
거기 가면 아무래도 돈 벌기가 좀 낫지 않을까. 물론 괜찮아요. 그렇게 왔다가 은혜 받고 바뀌면 되니까. 그런데 끝까지 안 바뀌면 하하, 그렇구나. 왜 개척교회는 사람들이 안 가요? 은혜가 없어서. 맞아요, 그거는. 그런데 은혜 있어요. 그래도 안 가. 왜? 부담돼서. 부담돼서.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이게 직접적으로든 간접적으로든 그렇구나. 그리고 이제 결국은 끼리끼리 모이네. 가룟 유다하고 대제사장들은 화합하고 예수님하고 마리아는 그렇게 화합하고. 그러면 우리는 누구 라인이랴? 에? 우리는 마리아 라인이요, 예수님 라인이요, 대제사장 라인이요, 어? 가룟 유다 라인이요. 제가 어제도 얘기했죠. 여러분이 하나님께 은혜 받은 사람이라면 그 은혜가 하나님께 보은으로, 충성으로, 헌신으로, 봉사로 꼭 나타나시기를 바래요. 이렇게 사는 거 저렇게 사는 거 다 지나면 헛방이요. 주를 위해서 사는 삶만 남는 거야. 어? 그러니까 뭐 먹고 사는 거 사세요, 열심히. 그런데 이제 먹고 살만 하면요, 나머지 뭘 위해서 살아? 다 먹고 살만 하면은 뭐 하려고 사는 줄 아세요? 즐기려고만 살아. 쉬려고만 살아. 그래서 지금 한국에서도 이제 외국에 나가 살려고 하는 사람도 좀 많, 많아요. 외국에 가서 왜? 어? 편안하게 살. 아, 그러면 지금 안 편하냐? 난 진짜 모르겠어. 나는 이해가 안 돼. 아니, <laughs> 아니, 그러면 어떻게 해야 편안한데? 여러분 주의 일 해보세요. 편안한 정도가 아니요. 크게 기쁠 수가 없어. 아멘을 안 하네. 이게 동질이 아닌가. 어? 저는 지금도 오늘 또 이제 그거 저 장목사님 그거 광고하세요. 약속 잡으세요. 도서위원회 모임을 이번 주 안에 잡으세요. 그래서 식사 대접 한번 딱 하고, 에? 그냥 그 별거 아니지만 저 책을 그냥 깨끗하게 정리해 놓으면 그 다음에 보는 사람이 얼마. 저는 지금도 내 마음속에 막 그게 지금 마음이 계속 막 불타요. 빨리 가서 책 정리해 줘야지 이렇게. 아니, 담임 목사님도 책 정리를 하는데 여러분은 뭔 정리하는 거예요? 에? 아이고 목사님 저는요 그런 걸 잘 못해요. 못해요? 그러면 내 옆에 붙어서 좀 도와주면 될 거 아니요. 어? 그냥 내려가다가 시간 있으면 크게 정리하고 이 책은 이리 보내라, 저 책은 저리 보내라. 그런데 누누이 하는 말이지만 우리 부목사님들이 그렇게 많아도 생각하는 사람이 없어. 신기해. 그냥 아무도 그냥 놔둬야 된 걸로만 생각하나 봐. 모르겠어. 나 진짜 신기해. 그러면 내가 부목사였다면 내가 그렇게 했을까? 아니요. 나 같으면은 내가 부목사여도 그거 가봤어. 시간 있으면 가서 정리해주고, 시간 있으면 가서 정리해주고. 어째 이렇게 생각이 그렇게 참 다를까? 나 진짜 신기해서 그래.
뭔가 뭔가 내가 주께 받은 은혜를 어떻게든지 하나님께 보답하고 감사하면 그 삶이 보람되고 아름답지 않아? 그냥 외국 가서 놀면 그렇지, 하루 이틀은 좋겠지. 그러나 계속 돌아보세요. 그것도 무력합니다. 심심합니다. 지금요 미국으로 이민 나간 분들 중에요, 지금 할아버지 할머니들은요 지금 한국으로 돌아오려고 하는 사람이 수두룩해요. 왜? 막 열심히 살다가 이제 돌아가실 때가 되니까 내가 여기서 죽어야 되냐 갈등을 느끼는 거예요 이제 또. 네. 그래서 다 필요 없다니까 결국 남는 건 뭐만 남는다? 주를 위해서 살, 살아온 삶은. 가, 가룟 유다가 번 돈이 남았어요. 마리아가 깬 옥합이 남았어요. 이 마리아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얼마나 평생 자랑거리가 되겠냐고. 이것이. 마리아는 끝났지만 지금도 계속 마리아 얘기를 제가 하고, 내가 마리아를 어떻게 알아 내가? 응? 오죽하면 노래까지 나왔을까? 마리아, 마리아, 사랑하는 마리아. 안 신기해요? 노래까지. 여러분 삶이 노래로 나오겠습니까? 여러분의 삶이 노래로 나오는 삶이 있습니까? 그렇게 살아야 돼요. 누구처럼? 마리아처럼. 가룟 유다처럼 살아서는 안 돼요. 목사님, 나는 유다처럼은 안 살았어요. 유다처럼 안 살고 마리아처럼 안 살면 너도 중간 삶인데 그건 유다 계열이지 마리아 계열은 아니야. 이게 이제 기, 기차가 이렇게 서 있어요, 플랫폼에. 예, 그러면 이제 아예 이제 플랫폼에다가 발 댄 사람이 있고, 아예 기차를 두 개 탄 사람이 있고, 하나는 기차에 올리고 하나는 플랫폼에 걸친 사람이 있어. 그치? 예, 이렇게 셋이 있다가 괜찮다가 차가 출발하면, 예? 한쪽 발은 들어야 돼. 차에 탄 발을 내리든 플랫폼에 있는 발을 들어 올리든. 그래가지고 계속 두 개 있으면 가지랑이 어떻게 돼요? 어, 중간은 찢어져. 중간은 찢어진다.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라도 간다? 세상 얘기야. 성경은 차든지 뜨겁든지 해야지 미지근하면 내친다. 중간은 찢어진다. 내가 지금 중간에 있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빨리 구원 열차에 올라타듯, 그래, 내가 오늘 하루도 누구를 위해서 살으리라? 주를 위해서 살으리라. 두 손을 가슴에 딱 얹으시고. 물론 먹고 살기 위해서 일해야죠, 당연히. 일하기 싫으면 먹지도 말라 했으니까. 근데 굳이 먹고 살만 하면 꼭 그렇게 살아야 하는가? 내가 주를 위해서 사는 삶이 무언가? 내가 하늘에 쌓아놓은 게 뭐가 있는가? 점검해 보라니까. 오늘 여러분의 소망은 다 땅에 있는 것은 아닌지. 마리아는 본인은 알든 모르든 성령이 주시는 감동대로 사는 이 삶이 하늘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 아름답지 않습니까? 가룟 유다 뭔가 지 욕심 차리고 사는 삶이 지금 봐도 안타깝지 않습니까? 나는 유다 라인인가 마리아 라인인가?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님 힘차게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